주말에 좀 많이 뜨거웠죠. 이제 이낙연 씨를 문재인 전 대통령께서 만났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이낙연 측으로부터 사진이 공개됐죠.
네. 네. 페이스북이 올라왔습니다.
음, 네, 공개가 됐고요.
이낙연발 페이스북.
그리고 이제 오늘 또 문재인 전 대통령 측에서 어, 설명이 나왔는데 어, 이 설명은 논의되지 않았던 일이었다.
예. 네. 어, 어떻게 나왔습니까? 그 일방적으로 올렸다.
예, 논의되지 않았던 것이었다라는 이제 어, 설명이었습니다.
예. 음, 그러면 약간 이런 거네요. 이낙연한테 당했다. 그러니까 우리 문재인 전 대통령은 잘못이 없는데 약간 좀 뭐랄까 이낙연 쪽에 계략에 당했다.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느낌적으로 당했다.
하휴, 저는 진짜 그 모르겠어요.
예.
정말 이거 이거는 아니지 않나라는 <laughs> 생각을 딱 보자마자 했고,
음. 아까 일일 형식에서도 좀 강력하게 예, 좀 말씀은 좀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좀 뭐 개인적으로 충격을 좀 충격을 받았고요. 충격을 받았고, 이게 사실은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보다는 아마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어떤 인간적인 측은지심이 있거나 여전히 좀 지지하고 그 문재인 전 대통령을 좋아하는 이런 분들에게는 저는 상처가 되지 않았을까?
네. 네. 음.
특히 이제 뭐 민주당원 분들이 바라보기에는 야, 이건 너무했다.
음. 좀 선을 넘었다는 거죠? 선을.
이거를 비판들이 굉장히 거센 거를 공감합니다.
예.
저는 뭐 비록 민주당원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김문수 지지자 이낙연을 만난다는 건 아, 저는 이거 잘 모르겠어요.
예. 어.
그래서 되게 사실 저도 깜짝 놀랐고, 어, 이거에 대해서는 저는 문재인 전 대통령이 차라리 사진이 공개되지 않는 상황에서 사적으로 과거에 문재인 정부에서 일했던 최장수 총리를 개인적으로 만났고 이것을 사실 알릴 마음이 없는 상태에서 서로 그냥 인간 대 인간으로 만났다라고 하는 건 전 충분히 뭐 존중하고 그래 그러, 그러면 또 어떠냐.
음. 예. 음.
근데 다만 이게 알려져 버렸잖아요.
예. 음.
드러났고 드러나는 순간 이것은 어, 아직 민주당원이신 문재인 전 대통령이 문재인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지지하고 있는 많은 분들에게 아마 상처를 주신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음.
이낙연 씨는 나오지 마 그냥. 이낙연 씨는 왜 나오나요?
음.
나는 이낙연이라는 인간은 이제 이낙연이라는 인간은 저는 역사, 우리 정치 역사에서는 이제 좀 지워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난 배신감을 어, 민주당에게 준 사람 아니겠습니까?
장사로 나온 거죠. 장사하러. 음. 예. 음.
어, 사선을 했고요. 전남도지사 했고요. 최장수 총리를 했고요.
그 여당 대표도 했어.
민주당에서 해먹을 건 다 해먹은 사람이에요.
음. 음.
근데 총선 때 돼가지고 자기가 기득권에서 밀려나니까 침 뱉고 나가서 따로 살림 차리고 이재명 비판하고 이재명을, 이재명을 비판하는 게 아니라 비난하는 수준이었죠.
음. 음. 그 내란 동조에 내란 동조. 음. 음. 괴물 독재.
그랬죠.
예, 최근에.
국민의힘만큼이나 이낙연 씨가 앞장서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비난을 했잖아요.
음. 음. 예.
그럼 이게 이제 정치적인 배신을 넘어서 정치도 인간이 하는 것인데 그 지지자들이 바라보기엔 어땠을까?
음.
이제 첫 번째가 있고요.
음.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린 그 김문수 지지에 대한 부분이에요.
예. 음.
김문수에 대한 지지는 내란에 대한 지지 아닌가.
실제 지지했습니다. 실제로.
내란에 대한 지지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의뢰 간판 걸어놓고 나 내란, 내란 정당입니다라고 하는 사람과 아예 그냥 기존 신분을 버리고 넘어가서 내란에 편승한 인간은 다른 문제입니다.
예. 음. <clears throat> 예. 음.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더 이제 괘씸죄가 플러스 알파가 되기 때문에 아, 뭐 더, 더 많은 비난을 받죠.
예. 음.
근데 이 사람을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이 만났다라는 건 저는 좀 많이 어이가 없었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 음. 음.
제 개인적으로는.
그 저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일단 첫 번째 뭐 여러 가지 의문점이 있는데 그냥 생각의 흐름대로 말씀을 드리면 문재인 대통령은 이낙연한테 이번에 그럼 또 당한 건데 의도가 없다고 치면 왜 그렇게 맨날 당하고만 사는 거예요?
음, 음,
아니 윤석열 임명한 것도 당했어.
음,
이낙연한테 사진 찍힌 것도 당했어.
음.
뭐 평생을 당하고 사는 거야 매일. 평생을. 아마 내일도 또 당할 거야.
아유, 음, 네, 네,
누군가한테. 또 당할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유체이탈적인 책임 회피의 발언을 도대체 언제까지 들어야 되는가가 제 첫 번째 의문이고요.
음, 네,
두 번째는 뭐냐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정치를 계속 하는 게 문제잖아요. 이 정말 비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사면 때도 목소리를 내더니 또 조국 장관 나왔을 때 또 영화 같이 보러 가더니 뭐 이번에는 또 이낙연 만나가지고 이거 다 정치 행위거든요.
음, 음.
전직 대통령의.
정치적 행위로 인식이 되죠.
아니 인식 못하면 그것도 문제야. 인식 못하고 하면 더 문제야. 인식 못했다면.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만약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문재인 전 대통령을 여전히 이제 뭐랄까 굉장히 사랑으로 감싸시는 분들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뭐라고 보통 하느냐, 몰라, 그걸 몰랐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인식 못했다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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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내가 뭐, 그러니까 내가, 어, 내가 왜, 내가 왜 이 의견에 동의를 하냐면 어차피 그렇게 하지 않아도 세상은 정치적 행위라고 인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럼 더 문제라고. 예, 더 문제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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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니, 그러니까 정치를 그렇게 십 년 이상 하신 분, 거기다가 최고 권력의 자리까지 갔던 분이 난 몰랐어, 또 당한 거야 라고 하면은요, 그냥 대한민국을 나가서 사시는 게 더 안전할 거야. 내가 볼 때는. 국내에 있으면은 뭐 다 정치적으로 오해받을 일만 계속 할 텐데, 그럼 어떻게 이 나라에서 같이 삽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거는 뭐 너무 비겁한 핑계라고 생각이 들고, 제 문제의식은 여기서 더 좀 더 있는데요.
음. 또 있어요? 어, 그래요.
문재인 전 대통령 정치행위 하는 게 문제잖아요?
음.
근데 정치행위를 해.
음. 음.
인식도 못 하는데 해. 근데 웃긴 건 뭐냐면은, 재밌는 거는 민주당원이에요.
음.
문재인 대통령이.
실제 민주당원이잖아요.
근데 맨날 민주당에만 해로운 일만 해.
예. 예. 음.
그러면서 조국혁신당하고 새로운 민주당을 응원해. 새로운 미래당. 이낙연의 새미래당.
음.
그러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정치행위는 전 근원적으로 잘못됐다고 보는 입장인데, 뭐 한다고 쳐.
음.
한다고 치면 민주당에는 늘 마이너스고 조국혁신당 응원해주고, 그리고 이, 이낙연의 그 새로운 미래당인가?
음.
하여튼 뭐 미래당 뭐가 있어요.
음. 음.
거기는 또 이렇게 지지해줘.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는 매우 곤란하다. 매우 곤란하고 어, 이제는 그 당했다는 말도 뭐 어느 정도까지지 매번 당했다 당했다 하는 것도 그 논, 논박 방식이 너무 이제는 좀 뭐랄까요, 정직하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설득력도 떨어지고 그냥 의미가 없는 해설이에요.
음.
의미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추미애 그 법사위원장이 오늘인가 어젠가 올린 게시물인 것 같은데 한번 읽어드릴게요.
음, 음. 네. 한번 읽어주세요.
추미애 의원 페이스북을 보면 페이스북 들어가면 나옵니다.
네.
매를 들어야 할 때 매를 드는 것이 어른의 도리입니다. 매를 불편해하면 아랫사람에 의해 교활하게 이용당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포스팅을 어, 이낙연 씨가 김문수를 연단에서 지지하는, 지지하는 악수 사진, 예, 그거와 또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낙연 전 총리가 양산에서 이제 만나는 사진, 이걸 이제 겹쳐놨어요.
음. 환담 사진. 음. 음.
그리고 아래에다가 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팔일자에 문재인 대통령 당시에 워딩이 담겨있는 기사를 이제 클리핑을 해놨는데, 문재인 대통령, 윤석열은 문재인 정부 검찰총장이다.
음. 음.
정치할 생각하지 않을 것. 이제 이 기사를 같이 이제 이렇게 모아놨거든요.
음. 근데 또 윤석열한테 또 당했잖아. 예, 계속 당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추미애 법사위원장은 아, 문재인 전 대통령이 매를 들어야 되는 건데 왜 아랫사람들이 오, 온다고 하면 그거 받아주고 뭐 정치 안 한다고 하면 그냥, 그냥 고지곧대로 믿고 그러셨냐.
음. 음. 음.
그래서 매를 들어야만 한다라는 이제 그런 조언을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한 거예요.
음. 음. 음.
저는 이거 보고 나서 아, 그렇지, 이렇게 이 정도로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상황을 나름 냉정하게 평가하는 사람인 거다, 그런 생각이 들었죠.
음. 그래서 저는요, 이제 이쯤 되면요, 이제 저는 이제 어떤 생각까지 오늘 들었냐면, 이게요, 무능을 빙자해서, 무능이나 순수를 빙자해서 저는 문재인 전 대통령이 어떤 모종의 정치적인 의사를 갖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매번 무능했다, 나는 몰랐다, 당했다, 이제 이런 알고리즘인데 그것도 횟수가 너무 많이 반복되잖아요.
아니 이제 음,
너무 많이.
음, 네,
그러니까 거의 뭐 횟수로 쉬면은 한, 한 대여섯 번 될 거예요.
음, 네,
이런 알고리즘이. 그러면 이쯤 되면 오히려 그냥 무능과 이용당했다라는 거를 빙자해서 그걸 이용해서 오히려 본인의 정치적인 뜻을 뭔가 지금 투영시키고 있는 거 아니야?
네, 네, 음,
그럼 그 정치적인 뜻은 뭐냐? 그 뜻은 뭐냐?
음, 음,
원래 우리가 과거부터 문명 갈등 있었잖아요.
네, 음,
그거 지금도 있을 거야 아마. 친문재인, 친이재명. 이 문명 갈등은 꽤 오래전부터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갈등 국면 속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의 의도를 제가 감히 추론하자면 자기가 맞는 마음에 맞는 차기 권력 만들어가지고 또 한 번 더 대통령 행세하고 싶은 거 아니냐.
음.
그러니까 다음 권력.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정부와는 전혀 무관한, 그리고 이재명 정부를 뭐 도울 수 있으면 도우면 좋죠. 같은 당의 또 선배 대통령이니까.
음.
근데 그게 아니고 이재명 시대에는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으니까 문명 갈등 속에 이재명 대통령 시대는 보내버리고 그 다음 권력을 혹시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 후계자 세워가지고 좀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은 의도 아니냐.
예. 음.
그거 아니고서는 당했다, 이용당했다, 또 당했다, 이용당했다, 이거를 뭐 언제까지 이거를 국민들 앞에 하고 있습니까? 과거에도요, 총선 때인가?
음.
그때도 부산 지역에 문재인 대통령 나타나가지고 그게 굉장히 부산 민심에는 악영향 많이 미쳤거든요.
아, 아. 음.
그러니까 이거는 뭐 선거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선거에 방해가 되는데 방해될 걸 몰랐는데 계속 그런 일을 하잖아요.
음.
그래서 나는 몰랐대. 항상 나는 무능해. 난 항상 이용당해.
음. 음.
그렇게, 그렇게 무능하고 이용당하는데 왜 더 정치적인 행동을 합니까? 그냥 조용히 계시지. 그러니까 그걸 저는 알면서도 한다는 생각이 요즘은 좀 들어요.
예.
알면서도.
음.
그래서 그거는 좀 문재인 대통령 측에서는 한번 지금 제가 한 얘기들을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곱씹어볼 필요가 있다.
음. 음.
예, 그런 생각이 들고, 하여튼 이번에 이낙연과의 환담 사진은 정말 음, 최악의 컷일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정치인 중에서는 이런 사진은 너무, 제가 제 페이스북에 제목을 뭐라고 달았는지 아세요? 기괴한 만남이라고 달았다니까. 내가 기괴하다는 얘기밖에는 형용사가 생각이 안 나더라고.
아, 저는
정말 기괴했어요. 이 만남이. 기괴해.
저는 이제 끝났다고 봤거든요.
기괴한 만남이야. 기괴한 만남.
김문수 지지를 하는 순간 이낙연은 자신의 정치, 정치적 과거, 뭐 정치적인 자신의 어떤 에, 뭐 정치인으로서의 삶 이거를 전체 다 좀 부정했을 거라고 봐- 스스로 부정시킨 거거든요.
기괴해. 음, 요걸로도.
음.
예. <clears throat>
근데 스스로 부정시켜버린 사람이 또 여기 나와가지고 뭐 해보겠다고 문재인 전 대통령을 만난 거냐.
음.
아, 전 저희가 의심스럽고, 그리고 이 두 분의 만남이 아까 신인규 변호사가 이런 생각까지 들어 라고 할 정도라고 한다면 이건 또 이제 이재명 대통령한테 도움이 되는 만남인가?
음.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들어 생각이. 예, 예. 도움 전혀 안 되죠. 예.
저는 이제 간곡히 전 늘 얘기하지만 이재명의 시간은 이제 넉 달도 안 됐습니다. 백 일 기자회견, 이제 백 일 기자회견 했고요.
음, 인제 백 일 딱 넘었어. 백 일. 음.
그 백 일 사이에서도 뭐 이런저런 논쟁거리들이 참 많았습니다. 근데 뭐만 이런 거는 좀 걱정된다, 우려된다 얘기하면 또 뭐 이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지적들이 나오잖아요.
음. 음.
저도 좀 지치긴 합니다만은 이런 주제를 다루지 않게끔 하면 또 안 되나? 뭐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음.
제 입장에서 제, 제 입장 그래요.
음. 근데 앞으로도 이런 일들이 더 나올 것 같고, 이제는 뭐 이용당했다, 무능하다, 몰랐다, 나는 잘 몰라고 당했어요, 이제 이런 말들이 이제는 저는 설득력은 없다고 봐요.
음, 음,
충분히 이 정도로 여론이 뜨겁게 비판이 왔는데 지금도 이 비판점을 만약에 못 알아듣는다?
그래요. 예.
아니 그런 소통 능력으로 지난 오 년을 했으니까 문재인 정부가 윤석열 정권에, 그것도 자기 정권의 검찰총장한테 정권 내준 거 아닙니까?
음,
아니 소통이라는 거는 이 정도 했으면은 알아들어야지. 일반인들도 다 알아듣는데 그걸 대통령까지 지낸 사람만 못 알아듣습니까? 대통령을 지냈는데도 정치를 그렇게 오래 했는데도 굳이 못 알아듣는다?
음,
그럼 나는 다른 의도가 있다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그렇게 또 못 알아듣는다 그러면은 뭐 다른 의도가 있는 거겠죠.
음. 아휴.
앞으로 계속 그렇게 한다면.